형용사처럼 쓰이는 to부정사. 자, 우리는 다시 원론적으로, 자, 이 형용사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아야 돼. 자, 형용사는 역할을 원래 두 가지를 하지. 앞에서 배웠지. 첫 번째, 명사 수식. 예를 들어서 자, a pretty girl 했을 때 여기 있는 pretty가 형용사잖아. 그래서 명사를 앞에서 이렇게 꾸미는 구조. 이거 배웠었고, 두 번째는 보어. 보어라 그래서 자, I am pretty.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여기 있는 동, 비동사 뒤에 있는 pretty는 보어 역할로 주어를 설명한다. 그래서 보충을, 주어를 보충한다 해서 보어로 쓰이는 거. 근데 지금 우리가 to부정사, 형용사처럼 쓰이는 to부정사에서 지금 우리는 이 명사 수식 이거를 배울 거야. 자, 글을 읽어보면, 자, to부정사가 to부정사가 자, 명사나 대명사를 어디서, 여기가 중요해. 뒤에서 꾸민대. 아니, 명사 꾸밀 때는 아까 a pretty girl, pretty가 앞에서 뒤로 꾸몄는데 뒤에서 꾸민대. 근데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할 때 이때 해석이 어떻게 된대? 뭐뭐 할, 뭐뭐 해야 할. 자, 요런 식으로 해석이 된대. 자, 예를 들어서 자, 먹을 것 이랬을 때, 자, 먹다라는 동사는 eat이야. 근데 eat을 뭐뭐 할, 뭐뭐 해야 할, 먹을, 지금 먹을 이걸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to eat을 붙이면 먹을 이게 돼버리는 거야. 근데 것이 something 그러면 앞에다 쓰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something to eat 이러면은 to eat이 to부정사의 지금 형용사적 용법이란 말이야. 얘가 뒤에서 이렇게 something을 꾸미는 거야. 지금 요런 거 얘기하는 거야. 자, 다시 예문을 보고, 자, she 그녀는 가지고 있다. 자, 그녀가 가지고 있대. 뭐를? 많은 흥미로운 책들을 가지고 있대. 근데 어떤 책이야? 여기 있는 to부정사에 집중해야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자, 읽을 책. 자, 이렇게 to read가 읽을이 돼버리는 거지. 이렇게 뜻이. to를 붙이면서 뭐뭐 할로 바뀌는 거야. 아니, 뭐뭐 할이 아니라 뭐뭐 을이잖아요. 센스 있게 갑시다. 다음 마찬가지로 something to eat 요거는 했고, 자, 이제 여기 뭐가 중요하냐? 형용사는 보통 수식하는 명사 앞에 쓰이지만, 그치? 앞에 쓰이는 거지. 하지만 to부정사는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 to부정사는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 요거는 이제 뭐 알려주자면은, 자, 원래 명사, 자, 명사를 수식하고 싶잖아? 명사를 수식할 때 명사를 수식하는 애들 있지? 그게 되게 이렇게 길어지면 뒤에서 수식해. 후치 수식이라고 하지.
이 후치수식은 언제 한다고? 명사를 꾸밀 게 길면. 지금 명사를 꾸밀 게 to drink, to sit on 이렇게 기니까 뒤에서 꾸미는 거야, 사실. 근데 여기는 cold 하나잖아. 차가운 물. 그러니까 앞에서 꾸미는 거야. 문장이 길어지면 뒤에서 꾸미는 습성이 있어, 영어가. 그걸 잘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이제 문제 푸는 건 쉬워. 자, 일 번을 보면 항상 명사를 기준으로, 명사를 기준으로 to부정사가 뒤에 있으면 되는 거야. 뒤에서 꾸미면 되는 거야. 우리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답을 찾는 것보다 해석하는 게 더 중요해. 해석. 자, 보면 I have a lot of, 나는 가지고 있어 많은. 자, a lot of는 뜻이 많은이야. 그지? 많은. 자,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겠지. 자, 그러면 homework to do. 그러면 이게 뭐야? to부정사가 뒤에서 꾸미지. 이 해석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야. homework to do. 해야 할 숙제. 다음. 자, it 그것은 it was your 너의 turn. turn이 뜻이 뭐야? 여기선 차례야. 명사겠지. 그래서 turn to introduce 이러면 your family. 자, 너의 가족을 introduce 소개하다지. 소개 소개할 차례. 그러니까 소개할 차례 이렇게 되고, 자, the museum is a good 자, place to visit 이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방문할 장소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고. 다음 we had no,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아. chance 기회인데 무슨 기회야? 자, 대화할 기회를 가지고 있지 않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돼. 자, 오 번 My family doesn't have any. 자, 나의 가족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 자, 무슨 시간? 운동할 시간. 그래서 exercise가 운동하다니까 운동할 시간. 이렇게 계속 꾸민다는 거야. 이거 회화에서도 많이 쓰여. 다음 he wanted. 자, 그는 원했대. 뭐를? 자, 배지. 무슨 배? 자, to sail 할 배. 자, sail의 뜻을 모르니까 얘는 뜻이 항해하다야. 자, 이 단어만 외우면 섭하지. sail에 오알이 붙어. 그러면 직업이 돼. 항해사야. 멋있는 직업이지. 다음. 자, something to put on. 자, put on이 뜻이 몸옷을 입다잖아. 그지? 옷을 입다. 자, 그러면 to put on 입을 것. 그녀는 입을 것을 바라고 있어. 요청하고 있어. 다음. It's time to say. 자, goodbye. 안녕이라고 말할 시간. 자, 이렇게 꾸미는 거지. 다음. Air to breathe. 이러면 자, breathe 뜻이 뭐야? breathe. 호흡하다야. 그러면 to breathe니까 호흡할 air. 공기가 지금 사람들은 필요하대. 깨끗한 공기가. 다음 십 번. 자, 십 번도 anything to read. 이래서 자, 읽을 것. 읽을 것 좀 있니? 이렇게 말하는 거지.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영작할 시간이 더, 영작하는 게 더 어려워. 자, 아, 쉬워. 자, 돌아, 돌아갈 시간. 그럼 돌아갈 시간. 그럼 시간 먼저 쓰고, 돌아갈 영어로 써야지. To go back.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다음, 자, 우리는 먹을 것을 살 필요가 있다. 그러면 것을 먼저 써야지. something. 다음에 먹을은 뒤에서 꾸며야지. something to eat. 자, 이런 구조 잘 기억해야 돼. 먹을 것. 자, 이렇게. 다음, 경주는 방문하기에 멋진 도시였다. 방문하기에 멋진 도시. 도시 먼저 쓰면 되지. 다음에 방문할 to visit. 자, 이런 식으로. 다음, 입을 셔츠니까 셔츠 먼저 때리고 셔츠 먼저 때리고 다음에 입을 to wear. 자, 이런 식으로. 다음, 인호는 다음 주 금요일에 치를 시험. 치를 시험이지. 그럼 시험 먼저 쓰고 테스트. 다음에 치르다 to take. take는 뜻이 많아. 다음, 그녀는 지불해야 할 청구서지. 지불해야 할 청구서. 치과 의사의 청구서. 치과 의사는 여기 있네. 청구서는 bill이지. 근데 지불해야 할 to pay. 이렇게 pay가 지불하다니까.